입니다. 박은진의 서브, 이원정 세터가 따라갑니다. 중앙 후위 공격의 김연경. 지금도 강타는 아니잖아요.
네, 지금도 가운데 푸시였고 지금 정, 어, 흥국생명의 페인트가 전부 다 가운데 쪽으로 갔단 말이에요.
네.
자, 여기에
그리고 어, 일부러 페인트를 놓을 수도 있지만 어, 그럴 상황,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흥국생명의 페인트가 제일 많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세트.
번째 기록하고 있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서브 짧게 빠르게 밀어줍니다. 중앙 김연경 성공입니다.
아, 네. 자, 김연경 선수가 삼 라운드부터는 이제 후위 공격 시도 자체가 좀 많아졌어요.
예.
자, 후위 공격 성공률만 삼 라운드 때도 오십일 퍼센트가 넘었었는데,
네. 중앙 김연경 성공입니다.
네. 그러니까 김연경 선수가 후위에 있을 때도 이렇게 후위 공격을 많이 불러들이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흥국생명은 언제든 후위 공격이 가능하네요.
음, 맞습니다. 뭐 레이나 선수 그리고 옐레나 선수도 현재 후위 공격이 다 가능한 선수고요.
아, 이번에도 이소영 수비하고 있는 흥국생명 가운데 백어택!
네.
완전히 가릅니다. 김연경.
자, 이렇게 기습적으로 후위 공격이 나오기 때문에 블로커들도 좀 따라다니기가 어렵습니다.
예. 아, 지금은 어, 노마크 찬스 볼이에요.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옐레나 선수한테 공이 갈 거라고 했는데, 예상을 했는데, 이런 후...
예. 흥국생명 가운데 후위 공격. 자, 몸으로 받고 있는 노란, 그러나 살리지 못합니다.
아, 어려워요. 네.
이십이 대 이십.
자, 김연경 선수가 오늘 후위 공격만 다섯 개를 성공을 시켜냅니다.
그렇습니다.
전체 공격 성공률도 육십 퍼센트가 되고요.
네. 올라갑니다. 이소영. 자, 가운데 후위 공격에 김연경 성공입니다.
아, 잘 봤어요. 네. 자, 이 반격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네. 예.
자, 여기에 대해서 정관장이 좀 빠르게 대비를 해줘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흥국생명이 페인트가 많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좀 수비하는 선수들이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직선 쪽으로 아! 서브로 세트를 끝냅니다. 김다솔.
네.
정관장의 비디오 판독 요청.
정관장 팀에서 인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김다솔의 시선이
어.